하나님의 귀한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아멘. 우리 예배를 위해서 우리 이하연 청년 특송해 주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나의 모든 죄를 도말하소서. 주의 자비를 쫓아 내 죄악을 깨끗이 씻기소서. 중심의 진실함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오니 우둔한 나의 속에 당신의 지혜를 알게 하소서. 하나님이시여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주사 새롭게 하옵소서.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이여 내 혀가 일을 노래하리라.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며 전하리. 나의 주 하나님이시여, 나를 우슬초로 정결케 하시고 주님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소서. 내게 회복, 회복시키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를 정결케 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더럽고 또 앞으로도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것을 인정만 하고 회개만 한다면 하나님은 언제든 우슬초로 나를 씻기시듯이 깨끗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깨끗게 하셔서 기어코 아버지 의롭다 칭해 주시고 그 나라로 데리고 가실 주님을 믿습니다. 그 나라 가기까지 주님을 의뢰하게 하시고 신뢰하게 하시고 꼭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아, 중고등부 교사시고요. 늘 겸손했었고 여전히 찬양도 겸손하고 음, 더 밑으로 내려갈 데가 없다고 생각하는 마인드를 가졌기 때문에 언제나 그런 것 같습니다. 찬양에도 겸손이 묻어나는데요. 아마 음, 여호와의 법궤가 들어왔을 때 하체가 드러나는지도 모르고 춤을 췄던 것이 다윗이었다면 우리 교회에서는 아마 아연 선생님이 그렇게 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그 옆에 음, 선생님이 하니 나도 하, 같이 하겠다며 바지가 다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춤을 출 우리 태민이를 생각할 때, 우리 창대를 <laughs> 생각할 때 너무 기쁘네요. 창대 어딨죠? 네, 네, 상당히 기쁘네요. 어, 이, 이 정도로 아주 겸손하신 또 선생님이 중고등부 교사로 임명장을 받으셨습니다. 그 임명장을 받고 얼마나 기뻐하든지 정말 정말 기뻐했다고 그래요. 우리 아연 선생님의 스몰 아연 선생님 같이 느껴지는, 정말 나는 권면 받을 때 너무 기뻐. 나 엄청 세게 혼나도 너무 기뻐. 그 남편에게 어, 얼마 전에 백 일을 만난 지 백 일 됐다는 그 남편에게, <laughs> 만난 지 백 일, 결혼한 지 백 일이 아니에요. 그 남편에게 어, 나 책망 받아도 너무 기뻐. 오빠도 기뻐해. 왜냐하면 우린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 우리 원래 바닥이잖아. 하, 짱이에요. 이지연 선생님 너무 겸손합니다. 어, 온몸이 겸손해서 평생을 정말 단 한 번도 날씬했던 적이 없었던 겸손한 삶을 살고 계신 우리 이선행 청년도 중고등부 선생이 되었습니다. 어, 이제 아이들보다 숫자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있지만 예, 많지는 않네요. 다행히. 아, 현재는 주일학교가 거의 영 명이라고 보시면 되, 되죠. 예. 선생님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참 소망이 있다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일찍부터 우리 하은 선생님 주일학교 아, 정말 헤드 교사로 불러주셨는데 자기를 깎고 죽이는데 되게 열심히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좀 작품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만들어 쓰시는 분이어서 그렇게 되실 줄 믿습니다. 어, 화자 선생님이 못한 게 아니고 이 무슨 사명을요 받으면 인간이 주는 줄 알고 하, 하느니 못한다니, 아우, 저는 안 맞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아, 이유는 많겠죠. 그럴 것 같았으면 저도 교사 그만했겠지만 저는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왜냐하면 뭐 하나님이 줬으니까. 그 하나님 준 거 아니거든요. 어떤 전사가 저한테 초등학교 삼 학년이니까 보조교사 해. 그게 하나님 주신 거 아닙니까? 예? 그게 하나님의 사명이 그 남이 준 거라고요? 그 전도사가 줬다고요? 그 전도사가 시무 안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세상으로 나갔을 수도 있어요. 아니시겠지만 저는 하나님으로 받아들였다 이거예요. 우리 부장 스님들은 그런 분이세요. 김하자 부장 스님도 그러셨고 중고등부 부장 스님, 우리 이상순 주일학교 부장 스님도 그러십니다. 그만둔다는 말 자체를 한 적이 없어요. 뭐 하면 안 하고 싶다, 뭐 설교도 안 하면 안 돼. 무슨 교만한 소리입니까 지금? 뭘, 뭘 얼마나 잘한다고, 얼마나 대단하다고요? 못해서 그런다고요? 못하면 더 잘하세요 그냥 열심히. 예? 못하니까 안 한대요. 그러면 할 때는요? 잘해서 하는 거예요? 순종이래요. 그러니까 순종하라고요. 저는 상당한 공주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입으로 자꾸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불편하게 하니까 그만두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상순 집사님은 딱 한 번 너무너무 힘들었을 때 저 죄송한데요, 전사님, 저 부장 교사 그만둔다고요? 장난해요? 아니요, 그만둔다는 게 아니죠. 저 끝까지 들어보진 않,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벌써 한 주만 쉰다. 어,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한 달만 쉰다 그랬나. 그때 제가 아주 그냥 싹부터 밟아버렸어요. 한 번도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러나 세대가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치밀함과 성실면은 떨어지는데 표현력에 있어서는 지금 신세대들이 어, 고인물이 되어서 그들을 훈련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화전 선생님한테 음, 이제는 그만둬라. <laughs> 제가 얘기했어요. 했더니 아, 저, 전 정말 괜찮아요. 전 정말 괜찮아요. 아니, 내가 안 괜찮아서 그러니까 그만두라고. <laughs> 아, 얼마나 겸손하십니까? 제가 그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예? 교사가 이제 학생이 없어서 그 교사가 차고 넘치니 훈련시키게 당신처럼 만들어 놓을 테니까 당신 기도해 주세요. 아무런 부담도 없고 아무런 가슴 아픔도 없고 눈치도 안 보여요. 그분을 잘린다 해도 이제 쉬시라는 거예요. 이제 상순 선생님, 혹시 나도? <laughs> 상순 선생님은 아직은 좀 필요해요. 왜냐하면 자기처럼 부장 선생님을 만들어 놔야 돼요. 중고등부랑 약간 성질이 틀립니다. 상순 선생님은 뭐 캠프를 가든 어디를 가든 거의 모든 시스템을 저는 설교만 편안하게 하게 해주시고요. 다 하세요. 다 하시고 청소, 음식 뭐부터 싹 해요. 그러니까 거의 예, 시녀 마인드로 하기 때문에 저분이 좀 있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어른들은 이제 어떤 게 나빠졌냐면요. 왜 웃으면서 광고를 하시는데 울고 있어요, 얼굴은. <laughs> 밝은 그랬죠? 막 하고 있는데 <laughs> 그랬죠? 자기 생각에는 음 그랬지 이건데 <laughs> 이러고 있어요. 되겠냐 이거죠. 예? 우리가 인생이 너무 고달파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러고 긍정적으로 살라 그러는데도 그게 안 되는 나머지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할 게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인생에 치여서 애들을 보면 위로가 되는 거야. 이 나의 위로자. 근데 그 위로자마다 한 명 딱 있어요. 몇 년 동안 딱 한 명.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힘든 세월을 다 지나고 이제 자기와 같은 사람들을 만들어 놔야겠죠. 성경엔 너무 심하게 찬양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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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왜 그러냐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다른 것들을 많이 찬양해요. 어, 야, 어제 봤어? 그 드라마? 그 드라마를 찬양해요. 그 주인공 봤어? 걔는 왜 이렇게 김희애는 나이 몇이냐? 오십, 오십 살 넘었어? 나랑 똑, 아, 동갑인데 걔는 피부가 그러냐고. 역시 연예인은 어쩔 수 없고 뭐 몸매 왜 그런 거야? 쩔어 쩔어 막 이러면서 막 뒷골 잡으면서 막 자기 인생을 한탄하면서 이제 무엇을 찬양하나 이거죠. 내 가방 봤어? 우리 그이가 사준 건데, 뭐 남자친구가 사준 건데, 뭐 남자친구 찬양, 남편 찬양, 차, 새끼들 찬양, 가방 찬양, 차 찬양. 오늘은 하늘의 하늘들이라도 그들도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너무 대단한 해와 달. 저도 어렸을 때 약간 양신이죠, 양신. 뭐 그런 걸 <laughs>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하나님은 너무 잘 믿는데 도둑질도 잘하고, 하나님은 너무 잘 믿는데 약, 약간 이제 미신도 많이 알아가지고 이게 이빨 빼잖아요. 아빠가 이렇게 꽉 묶어서 문에다 딱 걸어요. 문 탁 닫아요. <laughs> 그럼 탁 빠지잖아요. 뺐어? 고마워. 진짜 문만 닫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럼 그 이빨 갖고 가잖아요. 그래서 지붕에 달림 달림 언니 줄게 세이 주세요. <laughs> 여러분 안 해봤습니까? 다리 주잖아요. 다리. 그 지붕에 던져야 됩니다. 우리 할머니가 알려주셨거든요. 꼭 지붕에 던져라. 그래야지 까마귀가 안 물어간다. 그래서 저는 지붕 그 떨어질 거야. 탁탁탁 소리 안 날까 봐. 안 나게 펴 하고서 빌었었습니다. 보름달이 뜨거나 뭐 그러면은 야, 달한테 소원 빌었어? 달한테 소원 빌었어? 다성이 이제 애기 때 다성아 달한테 소원 빌러 가자. <laughs> 그래서 이제 옥상에 데려가죠. 다성아 소원 빌자. 우리 다성이 키 좀 크게 해주세요. 이 달님이 소원을 안 들어주네. 어? 하나님, 우리 다성이가 얼마나 키가 백팔십구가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달님 달님 내 소원 들어줬지? 우리 다성아 아멘 해봐. <laughs> 달님한테 비는 건지 하나님한테 비는 건지. 여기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모두가 다 주님을 찬양해야 될 때 우리는 무엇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을 찬양하지 마시고 교만하지 마시고 영원히 영원히 주님만을 찬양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이 너무 많은 시간을 다른 것들을 찬양했었습니다. 이제 찬양받기 합당하신 우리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나의 삶 전체를 아버지를 높이는데 아버지 사용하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